반갑습니다. 사마귀라고 합니다. 네, 이번에는 삼 점 이 계 후방차분, 삼 점 이 계 후방차분 user defined 아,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요 친구는 그 바로 새로운 스크립트 창을 하나 클릭해주고 띄우고 시작한다 이거야. 자, 그리고는 어, 바로 뭐냐면은 일단 기-, 일단 저번 영상에서 했던 이 코드를 일단 그대로 따올 겁니다. 알겠지? 자, 그럼 한번 보자. 얘는 삼 점 이 계 그냥 후방차분, 이야 후방차분, 어 후방차분 맞, 맞네요. 그럼 user defined function이라고 한다. 자, function, function 해주고 그냥 t, d to y다라고 일단 잡습니다. 그 다음엔 three point backward difference라고 한다. x, y 이렇게 잡는다. 이해했지? 자, 그 다음 한번 봐라. 엔터 해주고 xlength라고 한 녀석은 length x로 잡고 ylength라고 한 녀석은 length y라고 잡습니다. 그 다음에는 step h다라고 한 녀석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을 갖다 쓴다. 이거 왜 쓰냐면은 x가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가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large t다라고 한 녀석은 x다라고 일단 하나 잡겠고요. If xlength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ylength라고 하는 녀석이랑 다르면은 바로 어떻게 하냐, disp 하나 내놓습니다. 그 다음에는 cannot perform, 실행 못한다, 요렇게 하나 내놔. 그 다음에 else를 하나 내놓습니다. else, else는 disp 바로 실행을 하나 시킵니다. perform 해주고 어, three, 아, three point 바로 backward difference 이렇게 하나 내놔. three point backward difference 이해했지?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는 바로 for n은 삼부터 length x까지 하나 내놓습니다. 그럼 디 투 와이다라고 한 녀석은, 아, 디 투 와이의 n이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y의 엔 마이너스 이 빼기 이 곱하기 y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y의 n 이렇게 내놓고, 그 다음에는 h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리고 end를 실행시켜버리면 돼. 그 다음에 또 end를 이렇게 실행시켜버리면 된다고. 알았냐? 뭐 이해했겠지.
그리고는 잘 봐라. T, 다음 순서대로 요 따위로 코드를 하나 작성합니다. 요렇게. 요렇게 코드 작성 끝나. 삼 점 이 계 중앙차분 user defined function. 요렇게 작성하면 된다고. 알겠지? 자, 그리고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친구를 갖다가 함수명 컨트롤 C 한 다음에 저장 눌러 저장. 그럼 일단은 삼 점 이 계 후방차분 user defined function의 그 사용자 정의 함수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면은 피원에다가 바로 복사해서 집어넣어. three point backward difference 요렇게 내놔. 됐어? 에프오 번 실행. Wow, beautiful하게 요렇게 나왔지? Forward가 이전에 쓴 거고 backward가 일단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Backward 이해했습니까? 자, backward는 얘가 그 삼 포인트 삼 포인트에서 맨 뒤쪽을 갖다 기준으로 하잖아. 그러면은 배열에서 T다라고 하는 배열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웃한 세 개의 항들 중에서 맨 뒤쪽에 있는 녀석을 갖다 기준으로 하는 게 backward거든. 맨 앞에 있는 녀석 묶어내버리면 기준이 사 점 팔, 중앙에 있는 녀석은 기준이 오, 그러면은 맨 뒤에 있는 녀석은 기준이 오 점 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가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다. 이런 겁니다. 네, 요렇게, 요렇게 해서 삼 점 이 계 후방차분 user defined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한번 테스트까지 진행을 했음을 알 수가 있다. 이런 겁니다.